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능학 의사 닥터지노입니다. 오늘은 그 리버스 T3라는 그 검사가 있죠. 갑상선 검사. 그리고 수치가 상승됐을 때 혈액 검사는 정상인데 갑상선은 저하가 된 그런 진단을 내릴 수가 있죠. 그래서 그 리버스 T3가 높은 그런 사례들이나 그 원인들, 어떻게 해서 이런 진단이 내려지는지 이런 것들을 좀 설명드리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갑상선 약을 먹고 있는데 나는 맨날 살이 안 빠진다, 피부가 맨날 건조하다, 몸이 막 붓는다, 몸이 자꾸 아프다, 생리통도 심하다, 낮에도 피곤하고 맨날 춥다, 에어컨 바람이 너무 싫다, brain fog, 그러니까 머릿속에 안개처럼 뿌연 것들이 심하다, 이런 것들이 다 그 갑상선 대사가 안 됐을 때 오는 증상들이거든요. 갑상선이 떨어지면 체온이 떨어지니까 몸의 체온이 떨어지면 암세포들도 좋아해요. 암세포들은 온도가 낮은 걸 좋아하거든요. 암 환자들 일부러라도 막 체온을 올리려고 막 찜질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갑상선이 혈액 검사했을 때 일반 검진에서는 정상인데 이게 잘못 나온 분들은, 그러니까 기존의 검사들은 갑상선 호르몬이 갑상선에서 분비되는 걸 보는 거예요. 근데 리버스 T3를 포함한 갑상선 검사를 하면 분비되는 건 물론 보지만 그 후에 얘가 활성형으로 전환이 돼가지고 세포에 작용하는 것까지 볼 수 있어요. 그 차이를 아시겠나요? 하나는 분비되는 것만 보는 거고 하나는 분비되는데 도착까지 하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럼 뭐가 중요하겠어요? 분비되는데 도착까지 하는 게 중요하죠. 분비가 돼도 도착을 안 하면은 뭐 시작하냐 못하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그거를 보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거 되게 중요한 건데, 왜 중요하냐면은 아까 여러 가지 증상도 나타날 수 있지만 제가 진료실에서 보면은 거의 여성들이 한 많게 보면 반 정도가 갑상선 말초 전환장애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되게 여러 가지를 하세요. 개인적으로 아는 그 지식 안에서, 경험 안에서. 근데 이분들이 거기서 해방이 안 되고 잘 안 끝나요. 계속 반복되는 뭐 통증 때문에 마사지, 피로해가지고 한약도 먹고 뭐 여러 가지 막 챙겨 먹고, 피부 건조해서 맨날 바르는 거 엄청 쓰고 보습제 이런 거, 뭐 맨날 추워가지고 막 4월, 5월에도 막 두꺼운 옷 입고 다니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이 근데 많은데 그 전환이 돼서 작용하는 것까지 보는 검사는 거의 대부분의 갑상선을 보는 병원이나 클리닉에서 안 하기 때문에 이거에 해당되는 분들은 되게 억울하게 병원에 다니면서 증상 회복이 안 되고 검사만 계속하는 분들이 있어요. 심지어 막 혼나요. 기존에 먹던 갑상선 약을 먹으면 안 됐는데도, 왜냐면 리버스 T3가 높아버려가지고 갑상선 말초 전환장애가 오면은 우리가 보통 먹는 신지로이드나 뭐 신지록신 이런 약으로 안 듣거든요. 그 T3 호르몬을 올려줘야 돼요. 그래야 그 리버스 T3가 떨어지면서 내가 나중에는 뭐 신지로이드를 먹거나 약을 안 먹어도 정상 대사가 될 수가 있거든요. 보통은 거의 다 신지로이드를 드시니까 그걸 용량을 아무리 높여도 증상 개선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부작용을 겪으신 분도 많고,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시면 되고요. 리버스 T3는 언제 사용되냐면은 우리가 갑상선 말초 호르몬을 보는 가장 정밀한 호르몬 수치가 free T3예요. Free T3. 그 free form이 있고 이온형이 있고 그 다음에 저장형이 있는데 총 저장되어 있는 거에 비하면 free form은 1%도 안 됩니다. 그냥 T3를 재면은 사실은 잘 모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free T3, free T4 이렇게 free form을 보는 게 다 좋고요. 근데 하나만 free form을 보라고 하면 T3가 더 free form으로 보기 좋고, free T3에다가 1000을 곱해요. 곱한 다음에 이거를 전체를 reverse T3로 나눠줘요. 그러면은 이제 숫자가 나오죠. 그 숫자가 20을 넘어야 돼요. 그게 정상이에요. 보통 건강한 사람은 20이 넘어야 되는데 이상하게 낮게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여지없이 춥고 피곤하고 살이 안 빠지고 막 그러거든요. 또 여기저기 아프고. 그래서 그거를 한번 같이 계산을 해볼게요. 제가 지난 3개월 동안 이 검사를 했는데 비율 free T3 곱하기 1000 나누기 reverse T3, 그게 이제 내 말초 전환 장애를 보는 그런 공식인데, 이거는 전 세계에서 공용으로 쓰는 공식이에요. 근데 우리나라에 계신 분들은 이런 검사들이 많이 보급이 안 돼서 많이 안 해봤을 텐데, 근데 제가 보면은 시간이 지나면 다 세팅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조금 기다려 보세요. 이 검사도 제가 세팅을 한 거죠. 처음에 이게 검사가 항목은 있는데 안 돌아가서 그걸 돌아가게 만들었죠. 그래서 이제 요 식에 대입해 가지고 수치를 보면은 제가 1, 2, 3, 4, 5, 6 편의상 그렇게 부를 텐데, 1번 분은 그 공식에 넣었더니 숫자가 2.44가 나왔어요. 2.44. 아까 22 정상이라고 그랬죠. 2.44면 2라고 치면 10분의 1이에요. 그러니까 10분의 1만 활성형이고 10분의 9는 비활성형이고, 그러니까 이분은 엄청 추운 거죠. 그 다음에 환자 보면은 3.32, 이분도 22 정상인데 3이면 거의 6분의 1이죠. 그 다음에 2.13, 이분도 거의 10분의 1, 2.56, 이분도 뭐 엄청 낮죠. 또 2.25, 이렇게 낮게 나온 분들이 3개월 사이에도 이렇게 많았어요. 굉장히 낮은데 이런 분들은 그 치료를 하고 필요하면은 갑상선 약을 쓰거나 기존에 드신 약을 바꾸거나 이 대사를 안 좋게 만드는 뭐 영양소 결핍 많죠. 뭐 요오드, 뭐 아연, 뭐 철분 뭐 이런 거 많죠. 그 다음에 이런 대사를 안 좋게 만드는 어떤 호르몬의 저하, 독소, 뭐 중금속도 있고 지용성 독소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독소들이 많아서 이런 활성이 안 된 사람도 있고, 위장이 안 좋아서 그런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분들이 굉장히 심할 정도로 reverse T3가 갑상선 기능을 심하게 저해하고 있는데 이걸 잘 못하시는 거죠. 아까 그분들을 보면은 reverse T3가 보통 150 이하가 정상이거든요. 최적의 수치는 150 이하가 정상인데 아까 그분들 제가 계산한 거 보면은 한 분은 뭐 1100 정도 나오고 한 분은 뭐 500 몇, 600 몇, 700 몇 이렇게 나오거든요. 150이 정상인데 거의 뭐 6배, 3배, 뭐 4배, 5배 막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수치가 굉장히 높은 거죠. 네가 다이어트 안 하니까 자꾸 먹으니까 살이 안 빠지는 거야. 네가 뭔가 잘못하니까 자꾸 몸이 아픈 거야. 그리고 감정도 자꾸 우울한 거야. 밝게 가져. 하지만 호르몬이 있으면 그런 증상들이 올 수가 있다는 거죠. 거꾸로 호르몬을 좋아지게 하면 그런 증상들이 같이 사라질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이상하게 검사를 하는데도 증상은 저하인데 검사를 하면 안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고개를 갸우뚱갸우뚱 하지 마시고 이 영상을 잘 들으셔서 수치를 공식에 넣어봐서 그 수치가 낮게 나오면 기능학하는 병원에 찾아가셔서 미리 전화하셔서 이런 갑상선 말초 전환장애를 진료하시냐 물어봐서 이거를 한번 진료를 받고 맞는 약을 처방을 받아서 영양제 같은 것도 처방받고 해서 대사를 교정시키면 여러분들이 다시 반복될 건데 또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많이 줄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놓으시고 주변의 가족이나 친구한테도 아, 걔는 맨날 춥다 그랬는데, 맨날 손발 시리다 그랬는데, 집에 가서도 양말 신고 있다 그랬는데, 얼굴이 맨날 붓는다는데, 살은 맨날 안 빠진다는데, 이런 거 있으시면 이 영상도 보내주고 여러분들도 계산도 해보시고 하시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성에게 갑상선 질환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갑상선 건강하게 지키면 여성의 건강에 굉장히 많은 부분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